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날 보러 와요.
나를 보러 와요. 나를 보러 와요.
날보러의 연예계 뒷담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으며 최고의 상한가를 치고 있는 미스트로트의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말 끊임없는 논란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너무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어가지고 정말 티비조선 행복하겠습니다. 이제 이번 주가 바로 결승전이라고 하네요. 이제 끝나는 건가요? 쭉 들어가 봤더니 십일 회, 십이 회 요 정도로 해서 미스터 트로트 그랬고 미스트롯 원도 거의 마무리했더군요. 이번 주 한 주를 더하는 거 봐서는 굉장히 폭발적으로 반응을 일으키면서 조금 정신이 없던 가운데에 놓여 있었던 적도 있었죠. 진달래의 학폭 문제라든가 해서 굉장히 티비조선에서도 조금 걱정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도 가져봅니다. 미스트롯 진달래 하차 덕분으로 올라온 친구가 하나 있죠. 바로 양지은 양입니다. 양지은 양이 저번 주 일 위로 올라서면서 과연 홍지윤이가 일 위를 할 것인가, 저는 홍지윤이가 일 위를 할 것인가, 양지은이가 아, 일 위를 할 것인가, 이렇게 둘로 이렇게 논아서 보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다른 친구들을 쭉 들여다봤더니 일단 미성년자더군요. 김다현 외에도 어린 친구들이 상당히 많고요. 또 다른 프로에서도 상당히 많이 아, 홍지윤이를 비롯해 양지은이도 마찬가지고 김다현이도 마찬가지고 알려져 있는 친구들이라 에, 신선한 맛보다는 실력과 모양 그리고 어, 제스처라든가 이런 것들은 고만고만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해서 과연 이제부터는 누군가가 우승을 할 것인가, 압축이 된 것은 홍지윤과 양지은으로 압축이 됐다. 저는 그렇게 보겠습니다. 이 두 친구 중에 누가 우승이 될지는 지켜봐야겠지만 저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지만 그래도 제가 건방지게 이다 아니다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요 두 사람으로 맥을 잡고 여러분들은 즐겁게 보시면 그 둘 중에 한 명이 우승으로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어찌 보면은 양지은 양은 굉장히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정말 어, 미스트롯에서 아무 생각도 없었던 투에 이렇게 결과적인 진달래 학폭으로 올라오면서 이렇게 갑자기 꽁충 뛰는 일 위를 맞았다는 것, 특히나 결승 전주에 저번 주 목요일이었죠. 어, 이런 행운을 맞이했다라는 것은 좀 더 지켜보면 정말 본인한테 럭키한 날이 될지 보고 싶습니다. 일 등이 아니고 이 등만 돼도 괜찮지 않습니까? 이 등이 아마도 저번에 미스터트롯의 영타 맞나요? 네, 영타.
너야 네가 왜 거기서 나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이 노래 불렀던 <laughs> 지금과 제가 굉장히 국립공원을 미국에서 다닐 때 많이 불렀던 노래이기도 했는데 참 재밌는 노래인 것 같아요. 자, 미스터트롯 투의 진달래 하차 덕분에 올라간 양지은 양 결승 일 라운드 일 위, 이런 내용의 기사를 읽었습니다. 양지은 양은 팬카페 회원수가 일월 말만 해도 백 명, <laughs> 백 명 불과 한 달 전, 두 달 조금 안 된, 예, 이런 음, 기간 안에 이렇게 많은, 와, 미스트롯 top seven 중에 유일하게 육천 명을 넘는 팬 카페 회원수가 늘어났군요. 대단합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 비중이 결국 우승을 좌우하는 가운데 양지은이 진이 될 <laughs> 확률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군요. 그러나 저는 아직 결론을 내리긴 좀 그렇다. 그런데 굉장히 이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미스트롯 원에서 보여줬던 내용 중에 여러분들이 폭발적으로 반응을 일으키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곳에 바로 가수들의 스토리, 처참했던 옛 이야기, 그 다음에 눈물, 비극, 슬픔, 잔인함. 잔인함은 이제 뭐 여러 가지 또 뭐 이렇게 에, 뭐 친구들하고 문제라든가 가정에서의 또 문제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그 스토리가 막 엉키고 설키고 이렇게 해서 듣고 눈물을 흘리고, 아, 한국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눈물을 흘리고 처참하고 막 슬펐어요, 어려웠어요, 저는 정말 아, 정말 걷잡을 수 없는 그런 인생을 살았어요. 이래야 사람들이 또 와우 박수치면서 도와주고 싶다, 사랑해주고 싶다, 정말 좋아한다, 이런 반응을 번호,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미스트롯의 아, 시청자들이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양지은은 아버지에게 신장을 떼준 효녀로 유명하다, 이런 내용이 있죠. 아우, 정말 대단한 일을 했죠. 아우, 내 신장을 또 갑자기 아버지한테 띄워, 아버님이 옛날에 돌아가시긴 했지만 띄워줘라 하면 저도 가, 조금은 고민을 해보지 않을까 했는데 우리 양지은 양이 또 이런 스토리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굉장히 사랑을 해주고 아우, 저 친구 정말 도와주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리고 자녀 두 명을 둔 엄마다. 대단하네요. 벌써 결혼을 해서 아기가 또 둘이라고 합니다. 그런 엄마의 마음을 가지고 또 무대에 올라갔으니 본인이 얼마나 절절하겠습니까? 살아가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그 노래에 담았으니 여러분들이 들으실 때도 애장간이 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자, 양지은 양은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판소리를 배우기 시작했고요. 전라남도 바로 무형문화재 제이십구 호 오 호 판소리 흥부가 이수자 시험을 우수한 성적으로 통과했다고 합니다. 이번에 나온 친구나 아니면 미스트롯 일 회 때나 뭐 모든 친구들이 판소리에 대단한 영향력을 가지고 있어서 바로 그런 음색이 또 트로트에 가미가 되면서 소리가 그냥 막 들리면서 들리는 소리도 무대에서 쫙 이렇게 나오지 않습니까? 소위 말해서 어찌 보면은 기성 가수 웬만한 친구들보다는 훨씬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들이 탄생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망의 결승전 바로 목요일, 이번 주 목요일 날 결승전에서 누가 우승을 할 것인지 참 궁금하죠, 여러분? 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사일 목요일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티비조선의 프로그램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네요. 티비 어, 조선에서 만들 프로들 톱 십사 갈라쇼가 있고요. 토크 콘서트를 비롯해 사월부터 칠월까지는 전국 십삼 개 도시 전국 투어 콘서트까지 미리 준비가 됐다고 하네요. 그런데 바로 서울에서 하는 사월 구일부터 사월 십일일 날 이 삼 일 동안 하는 프로에서 자그마치 서울 콘서트 일 차 티켓이 만 천 석이 매진이 됐다고 하네요. 와, 엄청나게 인기가 좋습니다. 아우, 티비조선 정말 돈 많이 번다. <laughs> 정말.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실 이 프로를 보는 사람들은 젊은 친구들도 많이 보겠지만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굉장히 많은 소위 말해서 아, 이렇게 경제력을 확고히 가지고 있는 나이가 좀 있는 사람들이 보다 보니까 이런 콘서트라든가 이렇게 또 스타가 배출이 되면 또 광고까지 해서 뭐 미리부터 스케줄이 짜여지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미스트롯의 마지막 결승전 목요일 날을 기대해 보면서 과연 우리의 예상은 어디에 꽂힐까 하는 생각을 여러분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